이번 경기는요, 예, 지금 크루세이더 K님하고 지금, 예, 천우님하고 경기고요. 예, 천우님은 빠른, 예, 프라이드를 져서 빠른 정찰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네요, 지금. 그래서 방금 전에 일꾼을 통해서 정찰을 완료했고요. 2인용 맵인 것 같네요. 예, 지금 뭐 정찰하는 루트를 보니까, 예, 지금 최대한 빨리, 예, 지금 2부 포탈 짓는 것 때문에 상대방에 두 개가 있네요. 예, 거의 그러니까 저 요즘 스타크래프트의 뭐 중간 건물 뭐 그런, 예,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예, 지금 상대방은 빠른, 예, land enclosure 져가지고 빨리 이제 자이언트 쪽으로 선택했고요. 우선 사냥을 하면서, 예, 두 분 다 이제 빠른 멀티를 생각하고 계시네요. 중간에 있는 건물을, 예, 지금 공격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없애는 거죠. 그런 뭐 중간 건물 뭐 그런 이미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립 건물 이렇게 있고요. 언덕 앞마당을 서로 가져갔고, 지금 빠른 건 지금 천우님 빠른데요. 지금 인원수는, 예, 확실히 지금 이쪽 분이 확실히 빠르네요. 지금 powerhouse를 동시에 3개 돌립니다. 지금 이쪽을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예, 지금 옵저버가 실수했는데요. 빠른 powerhouse 3개씩 가져간다는 거는, 예, 그렇죠. 보호머신을 지금 많이 확보하겠다. 예, 지금 방금 전에 데스, 예, 심지어, 지금 뭐 괜찮은 전략이네요. 지금 천우님하고 지금 경기를 하는데 지금 어디를 옵저버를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suicide는 다 개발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우선 시야가 확보 안 되기 때문에, 시야 확보 해야겠죠. 네, 오라까지 잡고요, 지금. 보호머신은 기계이기 때문에 지금, 예, 그것이 안 됩니다. 월하게, 예, 데미지 입지 않죠. 예, 지금 멀티까지, 예, 지금 뭐 인원수도 천이 많이 유리한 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이포탈을, 예, 막는 걸 저지했고요. 지금 일꾼을 다 빼고 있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멀티를 했는데요. 지금 멀티 두 곳 다, 예, 거의 파괴되고 있네요. 지금 매직대는, 지금 못 보셨어요, 지금. 예. 너무 파워 절묘합니다. 예, 지금 녹셔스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 순간적으로 녹서스 두 방에, 네 마리, 예, 그 유닛에 전멸당했죠. 아, 보호모신이 정말 강력하긴 강력합니다. 예, 지금 그래서 지금 데몬 쪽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 공중 유닛을 선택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지금 워낙, 예, 약한 유닛으로 지금 싸우고 있고요. 예, 그래도 일꾼한테는 이겨야 그래도 유닛이겠죠? 아, 일꾼한테도 지는군요. 예. 아, 지금 너무 난전이다 보니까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될지. 지금 천원지역에도 좀 유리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게다가, 예, 수이사이드를 연속 선택하고, 그리고 일꾼한테는 피해는 확실히 많이 줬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쪽에는, 예, 지금 피해를 안, 그러니까 유닛 간의 전투에서는 솔직히 피해만 많이 받죠. 예. 지금 나이트가 많기 때문에, 아, 지금 천원님 정말 절묘합니다. 지금 멀티가 지금 여기저기 막 늘어나고 있고요. 이제 여기도 늘어나고 있고요. 아, 정말 절묘합니다. 네. 전진 건물까지 지금 다 파괴한 그런 형태죠. 나이트도, 예, 그다지 힘을 못 발휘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많기 때문에 그다지 녹서스를 개발할 수 있을 정도로, 예, 지금, 예, 지금 예측사 했죠? 예측사를 했습니다. 일꾼가 또 피해 가겠죠. 아, 지금, 예, 건물한테는 피해가 안 가네요. 예, 지금 수이사이드는, 예, 지금 건물한테 피해 안 갑니다. 지금 데스아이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상대방의 훤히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예, 다시 내려왔죠. 예, 지금 섀도우 퍼펫을 이용했습니다. 섀도우 퍼펫을 사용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전장에서는 이렇게 뚜렷한 승전을 못 보이는데요. 지금 계속, 예, 하는 것처럼 일꾼의 피해와, 예, 일꾼의 피해와 그 멀티를, 예, 지금 최대한 빨리 가고 있죠. 그러면서 그 절묘한, 예, 그 예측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일꾼 다 죽겠는데요. 예, 거의, 예, 우선 이거라도 뽀개고 가시는 게. 인원수면서 126까지 내려갔고요. 올라갔고요, 지금. 예, 지금 워낙에 왔기 때문에 지금 뭐 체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지금 데몬을 만들고 있군요. 예, 지금 데몬을 생성되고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 일꾼, 아우, 다 전멸했습니다. 지금 계속 보는 것처럼 지금 추가 나오는 유닛을 상대하고 있고요. 이제 그리고 영을 볼 수 있겠는데요. 역시 뭐 잘하는 분 경기라서 그런지, 예, 끝이 없습니다. 또 사냥할 때 그 절묘한 그런 타이밍에 또 가서, 예, 지금 또 실수하실 거야. 지금 또 왔죠. 지금 엄청납니다. 일꾼을, 예, 일꾼 거의 씨를 말리는군요. 지금 막 돈적인 면에서나 뭐 어떤 면에서나 천원님이 계속 앞서가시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싸움에서는, 예, 이기세요. 싸움에서 이기는데, 자원적인 면에나 일꾼 수를, 예, 감당하는 뭐 그런 면에서나, 예, 지금 영을 받기 때문에 GG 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5,000 골드가 괜히 5,000 골드가 아니죠. 게다가 이제 월화까지 있기 때문에 일꾼이 거의 다 전멸이네요. 예, 아주, 예, 마지막까지 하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